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눕방입니다.
굿모닝입니다.
경문입니다. 저는 오늘 일찍 일어났지만 오늘의 주제가 잠 깨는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일단 누워서 시작을 해요. <laughs> 이대로 자고 싶다. 여러분 다들 어떻게 주무세요? 잘 때? 이렇게? 아니면 똑바로?
뒤집어서.
아니면 엎드려서? 이렇게?
전 일 번이요.
일 번.
옆으로?
옆으로?
네.
새우장?
네.
오, 그렇게 되면은 어깨가 눌려가지고 좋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 그래서 자고 일어나면 저리지 않아요?
그, 맞아요.
자고 일어나면 일단 팔도 저리고 어깨가 찌그러지잖아요. 이렇게 옆으로 자면. 보통 사람들은 이제 베개 베고 그냥 이렇게 찌그러져서 자잖아요. 그렇게 되면 어깨가 말리니까 좋지 않고 비대칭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잠 깨는 방법에 대해서 이번에 오늘 방송을 해야 되니까 저도 많은 생각을 했어요. 내가 평소에 어떻게 잠을 깨나 생각을 했는데 오늘 한번 이제 적용을 해본 방법 중에서 제일 좋은 방법 다시 한번 설명을 도와드리려고 해요. 다시 돌아왔습니다. <laughs> 누워서 빵떡으로 보다가 이제 일어나면 조금 낫나? 일단은 어, 잠 깨는 방법 가장 좋은 건 너무 잠이 오니까 제정신이 아니에요. 이게 막 잠에 빠져서 눈도 못 뜨겠고 힘들잖아요. 그럴 때는 처음에 양손 깍지를 껴서 위쪽으로 기지개를 펴주세요. 안녕하세요. 기지개를 쭉 오 초 정도 세 번 반복해서 기지개를 펴줍니다. 이건 누워있을 때 해주셔도 되시고 앉아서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처음에 기지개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초 동안 세 번 진행해 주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초 동안 세 번 진행해 줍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동작. 두 번째 동작은 이제 누워있을 때 이제 일어나기 전에 등줄기를 따라서 다 전체적으로 척추 라인과 목 뒷목을 스트레칭 해주는 동작이에요. 그래서 양손을 또 깍지를 끼고 이번에는 뒷목에 이제 뒤통수에다가 깍지를 낀 손을 놓고 그 다음에 밑으로 쭉 스트레칭 시켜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초 동안 이것도 세 번 반복해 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뒷목하고 그리고 등줄기를 따라서 척추 라인이 스트레칭을, 스트레칭이 되는 걸 한번 느껴보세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잠자고 있던 내 몸이 조금씩 깨어나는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동작. <laughs> 세 번째 동작은 이제 눈 부분도 이제 눈을 떠야 되기 때문에 되게 피로하단 말이에요. 그렇게 됐을 때 눈 앞머리의 피로감을 조금 없애면서 조금 이제 잠을 깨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양손의 검지손가락을 이용해서요, 눈 앞머리 부분을 살짝 손, 손가락을 갖다 대고 지그시 지압을 해주시면 됩니다. 오 초 동안 세 번 반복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해주시면 눈의 피로감도 훨씬 덜하고요. 그리고 이제 눈을 뜰 수 있는 힘이 조금씩 생길 거예요. 마지막! 이제 네 번째 동작을 알려드릴게요. 네 번째 동작은 이제 눈썹과 눈, 꼬리 이 사이 부분에 움푹 들어간 부분이 있으실 거예요. 그 부분 관자놀이, 관자놀이를 둥글, 이제 양손 검지와 중지를 가지고 옆에 대고서 둥글둥글 굴려주시면 됩니다. 아홉 바, 아홉 번 둥글둥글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주무시고 이제 일어날 때 눈 감은 상태로 해주셔도 괜찮으시고요. 이제 평소에 자, 갑자기 잠이 온다, 아니면 졸음 운전 조심해야 하잖아요. 또 운전을 할 때 또 <laughs> 잠 올 때 이런 이 관자놀이 부분을 좀 많이 자극을 해주시면 좀 잠이 많이 깨, 깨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평소에 조금 더 자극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 개 더 알려드리면, 귓볼을 잡고 둥글둥글 많이 굴려주셔도 조금 잠이 깨요. <laughs> 그래서 귓볼을 잡고 둥글둥글 많이 해주세요.
이불을 빼시면 돼요. 이거 제일 시원해요. 머리 아플 때 많이 한 동작인데. 맞아요. 그래서 오늘, 어, 일단 알려드린 총 다섯 가지네요. 다섯 가지 동작을 해주시면 잠을 <laughs> 깨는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았죠? 처음에 기지개 펴고, 두 번째로는 뒷목 스트레칭, 세 번째로는 눈 앞머리, 정면혈 지압해주시고, 네 번째로는 관자놀이 둥글려주시고, 다섯 번째로는 귀를 굴려주세요. 오늘 방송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